오늘은 사사기 사 장 말씀입니다. 어, 아마 이 사사기 사 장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내용입니다. 그, 그 유명한 드보라에 대한, 사사 드보라에 대한 얘기가 나타나 있고, 그리고 또 이 전체적으로 어, 여성 리더십에 대한, 여성 리더십에 대해서 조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이 주가 돼서 이렇게 하던 그런 어떤 세상 속에 오히려 어떤 독보적인 특별한 여성들이 예, 그런 세계 속에서도 어, 이렇게 두드러져서 어, 리더십을 발휘하게 되는, 남자들보다 훨씬 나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가나안 왕 야빈 그리고 시스라, 이 둘이 이제 한 묶음이고, 왜냐하면 가나안의 왕의 야빈은 왕이고 군대 장관 시스라, 그 둘이 묶이고, 그 다음에 이 이스라엘 쪽에서는 랍비돗의 아내인 여선지자 드보라와 그 다음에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 이 두 사람이 이렇게 묶이고, 그 다음에 이제 쭉 나오는데 또 등장하는 인물이 헤벨의 아내 야엘. 이건 겐 사람이라고 했고, 그 겐 사람은 바로 모세의 장인, 장인이 이스라엘 회중에 들어와서 기거하던, 원래는 유다지파 땅 경내에서 살아야 되는데 거기를 떠나서 다른 곳에 살게 된 그 헤벨의, 헤벨이라는 사람을 얘기하고 있고, 헤벨보다도 그의 아내의 영웅적인 행동, 행동을 여기서는 굉장히, 굉장히 높이 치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있었다라는 것이 특별합니다. 성경에서 이 드보라라는 이름은 어, 여기 사사기 한번 나오고, 창세기에서 그 야곱의 이삭의 아니 야곱의 유모, 야곱의 유모가 드보라였고, 그 드보라가 죽어서 이제 상수리나무 아래 이렇게 묻었는데, 그곳을 이제 슬픔의 어떤 무덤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라는 얘기가 한번 나옵니다. 야곱의 친어머니가 아니라 유모, 유모에 대한 얘기가 언급돼 있고, 이제 여기서 나오는 드보라인데, 원래 우리말로 한다면 드보라라는 말은 꿀벌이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바락이라는 이름은 번갯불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해요. 뭐 그 의미를 떠나서 일단 여자가 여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선지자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사사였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는 것은, 사사라는 말은 원래 재판하다는 뜻을 갖고 있지만 이, 이 말 자체가 다스린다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사가 됐다라는 것은 그가 어, 그 지역에서 어, 지도력을 발휘하고 있는 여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요즘은 여시장도 나오고 여자 대통령도 나오고 어, 그런 시대, 시대입니다만, 그런 식으로 어, 지도력을 나타내는 남자 못지않은, 오히려 남자보다 훨씬 더 어, 영적이고 훨씬 더 리더십이 있는 그런 여인을 이 성경에서 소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여인을 소개하고 있을까라고 우리가 질문을 해볼 수가 있어요. 왜 성경에서 갑자기 여선지자 드보라가 나오고 또 결국은 전쟁에서 적의 수장의 수장을 죽이고 공을 세운 사람은 그냥 이름 없는 한, 한 집안의 한 부인, 한 여인이었다라는 걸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왜 여인을 이렇게 두각하고 부각을 시킬까? 그것은 어쩌면 그 시대에 남성 리더십이, 리더들이 나오지를 않았다. 그 말은 그만큼 영적으로 그 세상이 많이 쇠퇴해 있다라는 걸 보여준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리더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다른 것이 리더 역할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이, 이 성경에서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한 교훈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사람들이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야 할 사람이 그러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당시에 약간 뭐, 어, 좀 이렇게 무시당하던 여인들, 그 당시에는 무시당하던 그 여인들 중에서도 오히려 그런 사람이 일어나서 정작 해야 할 일을 하더라라는 그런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사실 이 사사기 사 장 말씀도 사사시대의 실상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사시대의 실상.
정작 나서서 해야 할 남자 리더들은 다 믿음이 약하고 용기가 없어서 나서지를 못하고 있고, 오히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한 여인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백성들을 지도하고 다스리는 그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선지자는 바로 가나안 왕 야빈의 압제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불러서 바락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납달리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하나님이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네 손에 붙이셨다. 내, 너에게 줄 것이다. 이 말은 그를 죽일 수 있고 네가 그 군대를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바락이라는 사람의 태도를 보십시오. 굉장히 소극적이고 소심합니다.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가겠다라고 해서 그 여인을 의지하는 모습, 남자가 여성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를 통해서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겠다라고 말하지만 다만 네가 이번 전쟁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고 그 영광은 시스라를 죽이는 영광은 여인의 손으로 손에 돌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바락은 아마 이제 드보라가 여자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뒤에 일어나는 사건은, 뒤에 일어나는 이야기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한 이름 없는 한 여인을 통해서 시스라가 죽게 되는, 적장을 죽이게 되는 그런 영광은 여인에게 돌아가게 됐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바로 헤벨이라는 겐 족속의 한 후손의 한 집안을 소개하고 있고, 어, 결국은 그 어, 전쟁이 일어나게 됐을 때 그 여인이 그 어, 적장을 죽이게 됩니다. 근데 이 전쟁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성경에서 전쟁 얘기를 하면 무슨 작전을 짜고 뭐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그게 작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저 시스라의 군대가 기손강으로 모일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기손강으로 모이게 되면 기습을 통해서 그들을 물리치면 된다라는 걸 이미 작전을 다 짜고 있었, 있었다고 이렇게 읽혀집니다. 그렇지만 성경에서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께서 어? 그들을 기손강으로 끌어낼 것이고 그때 하나님이 너에게 이 시스라의 군대를 물리칠 수 있도록 어, 하실 것이다 라는 하나님 중심으로 늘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거예요. 우리는 어떤 물론 작전도 다 짜고 계획도 세우고 어, 세밀하게 이런 것들을 하지만 늘 우리의 기본 정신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간다. 하나님 말씀대로 한다. 이걸 놓치면 안 돼요. 내가 여러 가지를 살피고 또 기도하면서 나름대로 계획을 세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루어질 때 이런 승리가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영적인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악해지고 영적으로 쇠퇴하게 된다면 믿음 좋은 남자가 없어요. 정말로 믿음 좋은 남자들이 들고 일어나서 어, 이 단체를 이끌고 지도자 역할을 하면서 힘을 써야 되는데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신앙이 쇠퇴하고 어려울 때는 정말 어, 믿음 좋은 여인들이 오히려 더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고 어, 큰 어떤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예는 현대 교회에서도 많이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어디든 예수님 당시 때도 끝까지 쫓아갔던 사람들은 여인들이었고, 교회도 항상 보면은 우리 여성분들의 기도와 신앙이 남성을 항상 우위에 따라, 우위에 있다는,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기도하는 자리에도 다 여성분들이 보이고 전도할 때도 다 여성분들이 하고 그렇습니다. 물론 사회 구조상 남자들은 직장에 매여 있는 그런 어떤 것들이 있어서 시간 내기가 어려운 점도 있지만, 우리는 우리 남자분들이 더 신앙적으로 투철해지고 신앙적으로 열심히 있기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믿음 좋은 남자들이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어찌됐든 하나님은 어느 시대를 통해서든 하나님께 전심으로 향하는 자, 하나님께 깨어있는 자, 그 시대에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게 어린아이가 됐든 그게 여인이 됐든 그게 천한 어떤 존재가 됐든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입니다. 드보라는 그 시대에 영적으로 아주 신앙이 좋은 여인이었고, 그 여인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지금 주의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아직 어, 의기소침해 있거나 또 믿음이 썩 좋지 않은 바락과 같은 우리 주위에 있는 남자들, 여러분들이 기도로 또 하나님 말씀으로 잘 권면해서 그들이 나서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는 여성 리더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여러분에게 어떤 감동을 주시면 여러분 남성 못지않게 열일 다 할 수 있는 훌륭한 여성 리더자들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 이, 이 교회에서도 필요를 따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주시거든 여러분들은 그 감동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서서 여러분들이 더 적극적으로 일하기를 바랍니다. 자, 야빈도 왕이고 야빈이 직접 싸움을 하진 않습니다. 군대 장관 시스라를 통해서 싸웁니다. 드보라는 사사였고 그 시대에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구원자로 등단을 했지만 사실 이 드보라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모든 것을 지도하고 이끌지만 직접 전면에서 싸울 수는 없었어요. 여인의 몸으로 싸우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락이라는 사람을 앞세워서 결국 싸움을 싸우게 하는 거예요. 어, 진정한 영웅은 누구냐? 진정한 영웅은 누구냐? 정말로 믿음 좋은 사람들은 누구냐? 한번 우리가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시대에 진짜 진짜 믿음 좋은 사람은 누구냐? 이 시대에 진짜 일꾼은 누구냐? 참된 일꾼은 누구냐? 라고 우리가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아, 여선지 드보라인가? 아니, 어쩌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런 사람일 거예요. 이 시대에 기도하는 여인, 기도하는 사람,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낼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이 시대의 일꾼이고 이 시대의 영웅이고 이 시대의 신앙이 좋은 사람입니다. 예수님, 예수님도 비유로 가라지와 알곡 이런 얘기를 했어요. 쭉정이와 또 알곡 이런 것. 정말로 우리가 뭐 이렇게 채로 이렇게 키로 쳐가지고 이렇게 공중에 들렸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은 바람에 가벼운 것들은 다 이렇게 날아가 버리고 알곡만 남듯이, 시대마다 이렇게 보면 참된 신실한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밤하늘의 별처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또 이 신앙의 명맥은 유지되어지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을 나타내고 역사를 나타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알곡들이 있습니다. 어, 이 시대에 우리 풍요로운 교회가 그런 알곡이 되기를 바라고 또 이 자리에 기도하러 나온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알곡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작전대로 기손강으로 시스라가 왔고 작전대로 그들을 기습해서 단숨에 쳐들어가니까 일만 명이 막 쳐들어가니까 그들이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헤매다가 다 도망가게 되고 시스라도 군대 장관 시스라도 도망을 가다가 바로 겐 사람 헤벨의 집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 헤벨이라는 사람이 사는 지역은 이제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닌, 그러니까 이 야빈하고도 뭐 나쁘게 지내지 않았던 것이라 그 집에 들어가서 나를 좀 숨겨달라 해서 이불로 이렇게 덮어서 숨겨주게 됐고, 목이 마르다고 하니까 엉긴 젖, 우유를 줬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것은 더 쉽게 이제 지친 이 시스라 장군이 쉽게 잠들게 하기 위한 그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요즘으로 말하자면 잠 잘 오는 것을 마시게 한 거예요. 푹 잠들게. 그렇게 푹 잠들었을 때 남편도 아니에요. 남자도 아니에요. 이 여인이 장막 치는 쇠말뚝을 가지고 가서 망치로 이 머리를 박아가지고 죽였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이 여인들의 영웅적인 행동, 용기 있는 행동. 이런 사람이 영웅입니다. 언제든지 어떤 현안, 닥친 문제를 해결해내는 사람이 영웅이에요. 뒤에서 궁시렁궁시렁 대고 뒤에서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사람들은 용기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정말로 용기 있는 사람은 어떤 복잡한 문제, 누구도 달라들지 않고 누구도 하려고 하지 않는 문제를 내가 해보겠습니다 하고 팔 걷어붙이고 나와서 그 문제와 함께 그 문제를 그냥 과감하게 행동을 통해서 해결해내는 그런 사람이 진짜 일꾼입니다. 진짜 일꾼인 거죠. 그런 사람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웅이라고 할 수 있죠. 제자들도 예루살렘에 갔을 때 누가 더 크냐, 우리가 누구, 누가 더 우리가 더 높으냐라고 따졌을 때 주님은 세상 사람들은 다 지도자 되면은 손가락도 까딱 안 하고 위에 앉아가지고 그냥 누리려고만 하는데 너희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 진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사람은 봉사하는 사람이다. 섬기는 사람이다. 실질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다. 누가 그 실질적인 일을 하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 실질적인 사람이 영웅인 거예요. 그런데 정작 그 일을 해야 할 사람은 뒷전에 앉아있고, 그러지 않을, 전혀 생각지도 않은 사람이 툭 등단해서 그런 일들을 해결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사실은 이 이야기를 읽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리더자들, 또 어, 그리고 남자분들, 남자분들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부끄러움을 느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이건 우리가 해야 되는데 우리가 소극, 소극적이고 우리가 어, 헌신되지 못하니까 저 사람들이 나서서 저렇게 하는구나 라는 걸 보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겠습니다. 늘 음, 지도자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그 역할을 손을 걷어붙이고 실질적인 일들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모든 사람들이 편안하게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경험하고 이 교회가 영적인 풍토가 바로잡혀서 건강한 분위기로 이렇게 쭉쭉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지도자의 위치에서 나서지 않고 하지 않으면 결국 그러지 않은 사람이 합니다. 그러지 않은 사람이 하게 돼요. 그러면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나요. 아유, 저 사람들이라도 나서서 하니까 참 감사하다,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저것들이 뭐 음? 자격도 없는 것들이 응? 능력 왜 나서서 저러는 거야? 라는 비판의 소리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건 지금 뭔가가 이렇게 쇠퇴했다 이런 느낌, 지금 사사기의 시대에 하나의 또 다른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가 약해지고 또 신앙이 해이해지고 말씀의 능력이 없으면 이렇게 쇠퇴하게 되고 해이해지게 됩니다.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역사는 계속 일어나요. 너희가 찬양하지 않으면 이 돌들을 들어서 하겠다라는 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무슨 뭐 손해보고 어 우리가 뭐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뭐 우리한테 와서 제발 좀 해주십시오라고 이렇게 하고 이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전심으로 향하지, 향하고 하나님께 헌신된 자, 어느 시대고 누가 됐든지 부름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겁니다. 그것이 남들이 무시하고 천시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로 뭐 귀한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하지 않게 된다면 하나님 그런 사람을 쓰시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럴 때마다 어, 이렇게 똑같이 성경에서 요구하는 것처럼 아, 부끄러움을 느끼고 나를 돌아보고, 아, 이건 우리가 나서서 해야 될 일인데 우리가 어, 소극적이니까 어, 저 사람들이 나서서 하는구나 라는 걸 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걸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음, 내, 우리 스스로 반성을 하면서 아, 내가 이제 정신을 차리고 제대로 역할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바로 지금 이 성경을 읽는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그걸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 뭐 하고 있느냐? 너희들이 소극적이고 너희들이 소심하게 믿음 없이 영적으로 쇠퇴해서 무디, 무뎌진 상태에 이렇게 있으니까 어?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들어서 쓰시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결국 돌아가야 할 영광이 지도자에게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여인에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은 바로 영적인 어떤 상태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드보라의 지도력을 통해서 가나안 왕 야빈은 진멸되게 되었다. 결국 그 지도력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차츰차츰 영적으로 회복하고 강해지게 되었고 그들을 이겨낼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런 걸 부흥이라고 합니다. 부흥. 우리가 아는 부흥회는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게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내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들이 지도자로 일어나도록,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지도자들이 영적으로 충만해져서 기도의 사람이 되고 또 은혜의 사람이 돼서 지도자로서 영향력을 나타내도록 일으키기 위해서, 일으키기 위해서. 그래서 점점 점점 더 강해져서 점점점 더 믿음이 자라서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것들을 다 밀어내고 하나님의 위대한 그런 역사를 이루어내는 신앙의 세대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부흥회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기도로 잘 준비하고 마음으로 정말 옥토밭을 잘 만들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람, 우리가 정말로 진정으로 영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고 존중하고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 달라고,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교회가 또 성장하고 성숙하고 부흥할 수 있는, 개인적으로도 부흥하고 잘 되고 또 교회적으로도 부흥하고 잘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로 잘 준비해서 우리 마음이 옥토밭이 돼가지고 이번에 이와 같이 점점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회복되고 기도가 살아나고 예배가 활성화되고 또 전도가 활성화되고 그렇게 해서 정말 개개인의 삶이 또 형통하고 잘되고 부흥하고 이렇게 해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늘 우리가 신앙적으로 잘못된 길로 갈 때마다 하나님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또 하나님이 그 시대 시대마다 정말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여기 있는 이 모든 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 사람이 바로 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늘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세상 세태에 흘러가는 대로 따라가지 않게 하시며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였사오니 투철한 신앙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철저히 살아가게 하시고 늘 육신을 쳐서 복종시켜 기도하는 자리에 있게 하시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감동을 늘 받아서 깨어 있어서 그 말씀대로 행하여 결실하고 열매 맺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에 영적인 사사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주의 일꾼들을 일으켜 세워주셔서 그들의 지도력을 통하여 돌봄을 받고 그들의 지도력을 통하여 신앙이 부흥하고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